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.
저 한상현인데요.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어떤 분에게 연락이 왔습니다. 자기 카트바디를 갈아달라고 연락이 왔는데 그 카트바디가 쓰레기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떤 카트바디냐 물어봤더니 최근에 나온 카트바디 나이트세이버 V1, 이 카트바디가 본인은 이제 정말 안 맞고 쓰레기라고 생각이 든다. 그래가지고 이 카트바디를 분해하고 나서 비트에다가 장착을 해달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나이트 세이버를 분해를 한 후에 이 비트 브이원에다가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나이트세이버 좀 같이 만나볼게요.
가자.
지금 일단 나이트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타고 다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어느 정도 뿌려진 상황이고 지금 이 방에도 나이트 세이버가 되게 많아요. 아, 마, 되게 많은 건 아니고 한 네 대에서 다섯 대 정도 있네요. 근데 요번에 나이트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아, 이 카트바디가 진짜 파이어 마라톤을 이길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뭐 어떤 사람들은 나이트 세이버가 일 대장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번 카트바디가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어, 그런 카트바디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 세이버는 안 좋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, 제가 볼 땐. 근데 솔직히 자기가 직접 지른 계정을 이렇게 분해한다는 거는, 아, 카트바디를 분해한다는 거는 이건 진짜 안 좋은 거야, 내가 볼 땐. 뭐 두 대 있는 것도 아니고 한 대밖에 없는 건데 얘는. 자, 이런 구간이죠. 방금 전에 이제 살짝 불안한 이런 구간들 때문에 사람들이 살짝 안 좋아하기는 해요. 그럼 그 다음 트랙도 한번 만나볼 건데, 그 다음 트랙은 이제 어떻게 이 카트바디가 되는지 보겠습니다. 일단 이 도검구름의 협곡 같은 경우에서도 이 카트바디가 흔들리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텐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이거는 애교? 원래 그런 거 있잖아. 출발 부스터를 쓰지 않고 잡는다는 마인드. 자, 오! 나름대로 또 괜찮았어 방금은? 왜냐면 이제 유저랑 부딪히면서 또 깔끔하게 탔어요. 카트바디 전체적으로 나는 안정적이지 않다? 어, 그렇게 생각이 들어, 이 카트는.
남들은 조금 이제 다르게 느낄 수도 있어요. 이번 카트바디가 유독 갈린다. 근데 사람들끼리 리뷰가 어떤 사람은 되게 좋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되게 안 좋다라고 말을 하잖아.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제 파이어 마라톤을 탄다 이거고, 솔직히 카트바디는 개인 취향으로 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뭐 누가 좋다고 해서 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으면 타는 거죠. 아이 뭐야. 자, 이렇게 뒤집히는 거, 뭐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살짝 이런 트랙에서는 기피하는 그런 카트바디죠. 뭐 이 파이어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는 없었지만 이번 카트바디는 유독 호불호가 많았던 것 같아. 어우 어우 어, 나는 얘는 내 타입은 아닌 것 같아.
가자.
그리고 지금 이제 동일선상에 놓인 일 대장 후보 파이어 마라톤이죠. 뭐 지금 나이트 세이버 파이어 마라톤 되게 경쟁 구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사람마다의 호불호는 확실하게 갈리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뭐 내가 맞다 어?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고, 자, 안정적이죠 되게. 그리고 일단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바로 부스터 지속기간이나 이런 점들이 되게 좋다. 그리고 안정성과 접지력들도 솔직히 나이트 세이버랑 비교를 하게 되면 되게 좋은 편에 속한다. 어, 그렇게 볼 수 있죠. 뭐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카트바디야 얘는. 얘는 오히려 이 나이트 세이버랑 비교했을 때는 밸런스적으로는 얘가 더 완벽해요. 밸런스는. 이게 뭐 빠른 거는 나이트 세이버일지 모르겠지만 이게 전체적을 놓고 따지면 이 친구가 더 좋다. 아, 이거는 제 개인의 의견입니다. 뭐 여기서 나이트 세이버가 좋다는 사람을 욕하려는 의도는 없어요. 왜냐면은 이런 영상을 올렸다가 또 이제 되게 그런 말들을 해주시더라고. 어, 나이트 세이버가 왜 안 좋냐, 어, 막 이제 그런 말들을 해주시길래 뭐 나이트 세이버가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. 충분히 나이트 세이버와 파이어 마라톤 이 두 카트 바디가 좋다. 하지만 이 두 카트 바디들 중 타고 싶은 거 타라. 자, 일단 나이트 세이버 즐겨찾기에서 풀고요. 그 다음에 일단 좀 재물을 제가 조금 바치겠습니다. 카트바디 이분 뭐가 많으시지? 오, 마그마 조금 많으시네.
아니 파츠운이 더럽게 없으신데요? 아 잠깐만, 이게 액땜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좋은 건데 이거 액땜 아니면은 이거 심각한데. 자, 이번엔 레전드? 이거 액땜 맞겠죠 여러분들? 아니 이거 액땜 맞아야 되는데 이거 액땜 아니면은 이 사람 오늘 가망 없습니다. 일반 가보자. 야 진짜 이 정도 액땜 했으면 됐겠다, 그지? 세이버는 세이버로 참교육합시다. 안되겠습니다. 세이버는 세이버로. 자, 갑니다. 가자!
가자 이
잠깐만요, 이거 비트랑 좀 비교 좀 해볼게요. 이게 비트에다가 박으신다고 했었으니까. 아, 똑같? 이 똑같네? 죄송합니다. 내 계정을 한번 가보자고? 내 계정은 분해할 게 따로 없어요.
가자 이
나 세이버한테 갈 수 있겠는데? 에라 모르겠다!
가자 이.